이백오십 밀리미터 크기의 상수관로를 연결하고 이음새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복잡하게 뻗어있는 낡은 관로 대신 구역별로 새로운 관로를 설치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물길을 단순화하면 그동안 파악조차 힘들었던 누수 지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급수 지역에 대한 수량 관리를 실시할 수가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누수량이 얼마만큼 새고 있는지.
관로를 새로 설치해야 할 만큼 충남의 노후 관로에서 생기는 수돗물 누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보령만 해도 하루 사만 이천 톤의 물이 공급되지만 실제 물 사용자에게 도달하는 건 이만 오천 톤으로 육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 만 오천 톤의 물은 써보지도 못하고 공급 과정에서 흘려버려집니다. 충남 전체 유수율도 팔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한 해에 사천만 톤의 물이 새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새는 수돗물을 잡기 위해 충청남도와 한국수자원공사가 손을 잡았습니다. 시군별로는 예산 부족으로 쉽지 않았던 노후 관로 정비를 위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누수 발생으로 인한 예산을 절감하고자 이번 협약을 마련해서 지속 가능한 유수율 관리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수자원공사는 또 유수율 관리 기술지원센터를 만들어 기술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